모두들 반가워요. 오늘 영상은 새로 들어온 목 석부작 추천 상품 업로드입니다. 맨 먼저 보실 아이는 풍면전입니다. 소형종의 서반으로 리브근도 나오고요. 지금은 소물 상태이지만 가을이나 봄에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아이는 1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고야지화입니다. 거가 없는 특이한 아이로서 화판이 2판에서 6판 다양하게 꽃을 피웁니다. 이 아이는 4판이네요. 잎장 가장자리에 핑크도 있고요. 고야지화 판매 가격은 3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당랑입니다. 마치 사마귀와 같은 그런 느낌이죠. 활짝 피었을 때는 핑크색을 도화에 비슷한 핑크색이네요. 당랑 가격은 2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천옥보입니다. 천옥보는 인기 두엽으로 여기에서 많은 명품이 나오죠. 아주 짱짱하네요. 천옥보 가격은 20,000원입니다. 한때 원판되었다가 다시 부활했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백령입니다. 하늘피기 매판화로 거가 아주 기다란 그런 아이로서 뿌리는 이렇게 천근이 나오는 귀한 아이입니다. 향기도 아주 좋습니다. 백령 판매 가격은 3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동입니다. 엽육이 단단한 그런 소형종의 아이로 뭔가를 그리워하는 그런 아이 같습니다. 동 판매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아주 짱짱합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두엽입니다. 기린환인데요. 이 겹침과 부드메가 아주 예쁜 그런 아이로서 층층이 그런 느낌이네요. 목 석부작에도 아주 인기 있는 그런 아이죠. 꽃은 천소피기입니다. 꼬리가 짧은, 거가 짧은 천소피기입니다. 기린환 판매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촉수도 많고 아주 짱짱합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동촌홍입니다. 동촌홍은 입업성의 희엽으로 아주 가느다란 그런 엽성을 지니고 있고요. 꽃은 거에는 핑크가 많이 드리워져 있고요. 화판에 핑크와 도화가 같이 어우러진 그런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동촌홍 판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오무자완입니다. 꽃은 일반 풍란과 똑같이 피지만 향기는 아주 매우 뛰어난 그런 아이로서 두터운 두엽이네요. 오무자완 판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수혜입니다. 수혜는 이렇게 두터운 두엽으로 잎장 끝은 뾰족한 그런 엽성을 지니고 있고요. 꽃은 하늘피기 밑판화로 그거는 수직형의 그런 기다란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혜 판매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아주 두터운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화제입니다. 화제는 계단식의 꽃을 피우는 겹꽃피기이죠. 예전에는 천년지무와 별 구분 없이 팔았었는데요. 천년지무는 희엽성의 엽성이고요. 화제는 입엽성의 그런 아이입니다. 꽃은 활짝 피었을 때는 연핑크가 드리워진 파스텔 톤의 그런 예쁜 아이입니다. 화제 판매 가격은 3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자식부입니다. 명감에 올라가 있는 그런 도화꽃을 피우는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전에는 이 자식부가 보급종에 없었었는데 이렇게 나왔네요. 자식부 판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그 옆에 아이는 홍풍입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핑크로 피었다가 점점 주황으로 변해가는 그런 특이한 아이입니다. 향기도 아주 좋고요. 홍풍 판매 가격은 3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설중송입니다. 아마미계에서 선별한 그런 개체로서 감이 중통하는 그런 감 삼반호 복륜입니다. 설중송 판매 가격은 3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해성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엽성이 두터운 그런 두엽이고요. 꽃은 계단 피기 그런 특이한 꽃을 피우고요. 향기도 좋습니다. 이름이 참 좋네요. 해성. 해성 판매 가격은 30,000원입니다. 마지막에 보실 아이는 명화룬입니다. 마치 바퀴가 달린 그런 명환 같습니다. 잎장 가장자리에 보시면 밝은 그런 느낌의 약간의 호 같은 느낌이 있고요. 잎장은 둥글둥글 환의 아이입니다. 갑자기 사륜 기둥이 생각이 나네요. 바퀴가 달린 그런 명화룬입니다.
명화눈 판매 가격은 3만원입니다. 이렇게 오늘 새로운 아이들로 업로드 했습니다. 이렇게 포트 상태보다는 수태감기 해서 예쁘게 고급스럽게 키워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추천 동영상에 수태감기 요령 끝나는 영상에 보시면 수태감기 요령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고 한번 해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요. 이 아이들은 모두 랜덤 발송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끝.